리타이어 당하는 거 아니겠지 또?
아이, 누가 retire를 해?
아하하.
어떤 개 홀집이 retire를 하겠어?
그치, 그치. 리타이어 하면은 타코가 맞지.
에이, 내가 여기서 retire 하면 이제 뭐 그 방송에서 진격의 거인 코스프레 하겠다.
어? 잠깐만 자네. 잠깐 나 마이크가 꺼진다네 자네.
개빡김 하지 마!
진정이
절대 retire 안 해.
아, 바로 뒤에 있었네.
미안하지만, 리타는, 리타는 불가능이긴 하네. <coughs>
아,
아, 뭐, 뭐, 보고 싶었나?
진격의 거인 보고 싶다 자네.
아, 내가 왜 보여줘, 돼? <laughs>
하하. 혹시 뭐 별풍선 몇 개 코스프레 안 해 자네?
자, 별풍선 천 개요.
아, 그건 좀.
별풍선 천 개부터 코스프레 하겠습니다. 뭐, 만원 쏘라면 만원 쏘지도 않을 거면서 뭐.
근데.
자연스럽게 실행하지 말아줄래? 카트라이더, 잘 붙었습니다. 카트라이더는 다음에는 이제 할 일이 없을 것 같긴 해요. 음. 아, 지원에게 아주 편한 선택이다. 어, 뭐, 예. 근데 뭐, 싸가리 천 원 쏘지 않았으니까 안 할 예정이고요. 천 원을 쌌으면 했어요. 어. 천 원을 쏘고 다시 한 거면, 어, 인정을 하는데, 솔직히, 천 원 쏘지도 않고 갑자기 지 멋대로 한 건데, 제가, 제가 해야 하나요? 음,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.